나한테 아직도 숨기는 거 있어?
다다금융의 외삼촌을 내세워 혼인무효 소송을 하려고 해.
나리 씨가 원하는 쪽에 이길 수 있어요. 나리 씨가 선택하면 돼요. 어느 편에 설지.
잊었나 본데 우리 지금 연애하는 사이야.
홍나리.
난 싫어. 그렇게 안 해.
진짜 홍나리 좋아하는 거 맞아? 닮았던데? 뒤통수 제대로 친 첫사랑.
저랑 계약할래요?
내 마지막 비행, 고난길의 첫 비행. 안녕하십니까? 거기서 최대한 멀리 떠나보자.
난 홍나리한테 바라는 거 없어. 원하는 것도 없고. 그냥 지금 이대로가 좋아.
왜 그런 사랑을 해?
그게 마음이 덜 아프니까.
난 만나서 사랑하고 결혼을 계획하는 그런 평범한 남녀 사이가 되고 싶어. 오늘 여행부터 첫 시작이야. 그러니까 우린 오늘 뭐든 다 해도 돼.
그날 집으로 돌아오라고 해서 미안해. 기다리라고 해서 미안해.
그만해. 더 얘기하지 마.
홍나리, 사랑해. 앞으로 평생 이 말을 못한다고 해도 난 사랑할게.